네, 안녕하세요. 만들기 배우기입니다. 네, 오늘은 요 새알이 나오는 새알 자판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만들어 본데. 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상품 출구에는요, 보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무료 자판기고요. 이거를 당기시면 여기서 상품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얘를 당기면요, 새알이 하나 나옵니다. 이거는 두 개까지 장, 장착이 돼서 하나 더 뽑을 수 있어요. 그럼 다시 뽑아볼게요. 딱 밀으시면 새알이 또 나옵니다. 이제 내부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내부입니다. 이게 내부인데요. 여기 이 벽에 의존하여서 새알이 여기서 하나씩 빠집니다. 어, 새알 하나 어딨지? 어, 새알이 하나 없어졌네요. 다시 다른 새알을 가져왔어요. 이걸 해볼게요, 이제. 이거를 당기면요, 얘를 밀어요. 그럼 얘는 나오겠죠, 그냥 첫 번째 거는. 근데 얘는 여기 바닥에 고정되죠. 근데 얘를 밀으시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한 뽑기였는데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다음 영상에는 이거 맞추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선 저는 이만 안녕 하겠습니다. 안녕.